초신성의 폭발은 혜성의 출현만큼이나 인상적입니다. 수세기 전 천문학자와 점성가들은 이 기이한 천체 현상을 기록했습니다. 천오십사 년 칠월 중국 연대기는 황소자리 별자리에 밝은 새로운 별이 나타났다고 보고했습니다. 이 별은 낮에도 며칠 동안 계속 보였습니다. 천칠백삼십일 년 영국의 한 천문학자가 황소자리에서 작고 희미한 성운을 발견했습니다. 이 별은 나중에 그 모양 때문에 게자리 성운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. 이 성운은 지구에서 약 육천오백 광년 떨어진 곳에 있으며 지름은 약 십 광년입니다. 이십 세기 초 천문학자들은 게자리 성운이 팽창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역계산을 통해 게자리 성운이 팽창하기 시작한 시점이 십의 오십사 승년 별의 출현과 일치한다는 사실.